지금은 어디에 가고 있는 중이냐면요. 을왕리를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뭘 하러 갈 거냐면요. 갈치구이를 먹으러 갈 겁니다. 아! 오늘, 오늘도 가는 사람이 많네. 일월화로 잡은 게 약간 사람 그나마 좀 없이 왔다 갔다 하려고 잡은 건데, 그치?
어. 그치, 그치. 근데 나는 잘 잡았어.
근데 이 정도면 뭐?
응, 양호지, 완전. 완전 양호, 양호, 양호 선생님이야.
진짜 방금 뭐라, 뭐라고 한 거야? 생선구이를 딱 먹어주면 바로 이제 바닷가 온 기분이 그냥.
없어요.
땡땡땡땡땡. 으, 차가.
안녕. 오늘은 을왕리 바다에 놀러 왔는데 진짜 햇빛이 너무 강해서 저쪽을 보고 있으면 눈을 뜰 수가 없어요. 너무 강하고, 근데 이렇게 햇빛이 강한데 제가 선크림을 안 바르고 온 거예요. 그래서 완전 다 타게 생겼어요. 진짜 눈이 너무 부셔요. 헉, 봐봐요. 지금 방금 막 갈매기 날라온 거 봤습니까?
갑자기 봤습니까?
놀리지 마! 오늘 저희의 패션은 저는 청 원피스를 입었고요. 저기 오빠는 저렇게 입었어요.
저렇게라니.
<laughs> 흰색 셔츠에 청치, 청치, 아, 청바, <laughs> 청바지를 입었습니다.
청치마는 아니지.
자,
그냥 테토녀로 만들어 그냥.
자기 애견녀라니까 왜 자꾸 테토녀래? 테토녀는 나지. 자기야, 우리 바다 오면 꼭 찍어야 되는 그 사진 찍어볼까?
그게 뭐야?
이렇게 나, 이 모래 파가지고 모래 하트 모양으로 파놓고 그 안에 핸드폰 넣어가지고.
어떻게 파야 하트를 좀 더 쉽게 팔 수 있을까?
근데 그렇게 넓게 파면 안 될걸?
그걸 왜 다 파고 말해? 이거 어때?
이게 하트야?
응.
어?
응?
다시 덮어. 어. 하트가 약간 비대칭인데?
원래 다 대칭인 건 없어.
오, 좀 잘한 것 같은데?
어, 뭐야? 왜 갑자기 잘 됐지?
오, 잘 만들었는데?
그치?
오. 이렇게 칭찬만 해주면 알아서 다 해요. 왜 이렇게 갑자기 하트가 커졌어?
난 커.
저기 색깔 안경 쓴 찐따가 오고 있어요. 진... 근데 제 찐따가 오고 있다고 하고 있었는데 솔로지옥에서 등장하는 것 같아요, 본인이.
<laughs>
난 머리만 좀 써서 이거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아니에요. 찍지 마세요. 아. 우리 홍덕이는 저렇게 풀어놓으면은 다 다른 사람 찾아서 갈 텐데 저 강아지는 주인 찾아가네. 우리도 손잡고 안으면서 걸어가면 안 될까?
음. 아, 그래? 이거 찍.
응.
왜, 나 뭐 했어?
머리카락 쳤잖아. 음.
<laughs>
자기야, 나 찍어줘봐. 어때?
바보 같아.
안 보여?
뭐가 안 보여?
내가 때려보는 거야.
<laughs> 안 보였어, 진짜.
안 느껴져?
느껴지지도 않았어.
네가 뭔데 나한테 와서?
니는 뭔데?
혼자 가. 오빠랑 나오니까 좋다.
음.
나랑 내년에도 여행 갈래?
좋아. 새벽 바다 산책.
내후년에도 여행 갈래, 나랑?
좋아.
삼 년 뒤에도 여행 갈래?
좋아.
사 년 뒤에도?
그건 좀 장난이야.
이걸.
바다에 익룡이 사나봐요. 그거 알지? 그 루돌프 바꿔주고 했는데 뭐 루돌프야 하는데 루돌프 안녕 하니까 막 이거 몰라?
어, 패셔니스타 친구랑 함께. 다시 해줘. 오빠 졸업사진이랑 포즈 비슷하다.
우리 차.
어? 아까 저게 우리 차 아니었어?
음, 조금 비엠이잖아 자기야. 이게 어.
아, 그래? 아, 쏘리. 그냥 흰 색깔만 보고 우리 차인 줄. 우리 차. 우리 차.
Hi.
<laughs> 난 자기랑 있으면 너무 재밌어. 막 웃기고 너무 웃겨. 어떻게 이렇게 웃기지? 그념이. 개진한 복숭아 아이스티를 먹고 싶은데.
베트남 복숭아 아이스티? 아, 베트남.
개진한. 베트남. 아, 베트. 진짜 베터. 근데 나는 안 잘 거야.
오, 그래.
어, 왜냐면 자기가 운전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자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자, 이제 여행을 마치고 사진 찍어야지. 여행의 마무리는 사진.